그리고 오늘 날짜 2024년 12월 5일 목요일이었나? 목요일일 겁니다. 목요일 맞을 텐데? 목요일 맞네요. 악몽 계속하고 있죠. 5.5 공포 차원문. 비련의 그림자, 적 유닛이 넥서스 타격, 손에 그림자 악령 한 장을 생성합니다. 효과를 가집니다. 원래 이 친구가 무서운 이유는 저 그림자 악령이 저 스테이지에서 이제 자유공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무한 콤보 맞고 뒤질 수 있다, 그 정도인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닐 테니까 그렇게 무서운 능력은 아닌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뜻밖의 탄생. 플레이어가 생성한 카드의 비용이 3 증가합니다. 이 친구가 좀 까다로워요. 잘못하면은 이제 어지간한 생성 계열은 다 막히기 때문에 단일로 센 애를 좀 강요하는 느낌이 있죠. 치명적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뭐 할 거냐 물어보면은 그 전날엔가 워윅을 5성을 찍었기 때문에 정확히 말하면 이제 육성 능력을 해방을 했으니까 워윅을 그대로 들고서 한번 가볼 것 같습니다. 유물 현황은 추적자의 검했다가 별에게 선택받은 자 달아가지고 이번에 개방한 이 영원한 굶주림 능력을 좀 더이라도 좀 더 활용할 수 있게 세팅을 해놨고요. 진행해봅시다. 이거 해봤는데 안되면 뭐 딴 것도 센 거 꺼내오겠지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일단 try를 한번 해봅시다. 먹잇감, 제자, 결투 돌려봐. 마법 쓸만은 한데 막 쓸만하냐 물어보면 좀 애매하고, 주문 챙겨가서 이득 볼 수 있는 거 나름 있긴 해요. 챙겨갑시다 그러면 그냥. 솔직히 요즘 느끼는 건데 저 주문 마나 생성하는 능력이 희귀급이라기보다는 뭐라 그래야 되지? 전설급 쳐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요즘 드는 생각은. 근데 이제 전설급이 아니니까 집어갈 확률이 많은 거라서 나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성능은 확실히 좋은데 저 티어 쪽에서 든든하니 일단 이쪽부터.
새로운 모험이 날 기다리고 있어.
맞다, 생성 막히지? 깜빡했다.
절대 돌아가지 않아.
일단 요렇게.
안 돼.
물건을 가져왔어.
저 그냥 바로 잡을까 말까 고민을 잠깐 해보면 저거 괜히 안 잡았다가 사고 치느니 잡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잡읍시다. 안 잡고 갔다가 사고 치는 꼬라지를 보느니 그냥 잡고 가야 돼.
패스.
지하 동굴에 이만한 물건은 없다.
역시나 자유공격은 안 달려있는 느낌이고. 그렇게 하나.
필트오버의 쓰레기장엔 없는 게 없지.
소란 좀 피워보실까?
자, 잡아먹어라.
이쪽으로는 못 지나가지.
댕댕이 잡이라.
환불은 파절이라.
오케이. 잘 큰다.
다 함께 오늘 내일을 완성하자고.
저거 어떻게 잡을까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데, 그냥 물량으로 필드 채워넣죠.
처음엔 공짜.
이거 지금 미리 써놓자. 요시, 길가.
물건에서 손 떼시지.
좋았어, 좋았어. 이 정도면 아마 무난하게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 말 했으니까 못 깰 것 같기도 하고. 얼음 파편, 폭력배, 뱀자리. 파편이 좀 좋아 보이긴 한다. 칼리스타. 이건 아이템 집어가는 게 좋긴 한데. 무작위 요정생성, 상한의 땅. 이쪽 갈까? 오히려 내 쪽에 독일 게 많긴 한데. 오렌지 레몬님 어서 오시고. 근데 이번에 챔길에 빅토르 나온다던데요? 오늘 나온 거 아닌가? 내가 날짜를 잘못 봤나? 오늘 업데이트 된 걸로 봤는데 방금. 원래 룬테라의 빅토르 자체는 있었는데 이제 플레이할 수 있는 챔피언에 추가가 된 느낌이죠. 일단 있죠.
이렇게 중요한 임무를 맡다니.
3일인가 룬테라 안 들어가서 몰라요. 괜찮아요. 저도 오늘 알았어요. 나도 그렇게까지 관심이 없어 이 게임에.
싸우지 않으면 죽었어.
우리 모두 그래요.
도화선에 불을 붙이면
이건 공격하는 게 낫겠다.
할 수 있어.
성공해야 할 텐데.
저 흉터다.
한 턴 기회 주나 안 주나. 물어. 하나도 못 잡았네. 휙. 넘어갈까 나머진. 일단 진행.
생존을 위한 것만 취한다.
배신자만 남아있는 한 우린 멈추지 않는다.
자, 요놈을 살포시 얹어서
겨울은 익숙하지.
댕댕이 강화. 못 잡네 이거. 이러면 못 잡고. 그럼 이렇게 합시다 그냥.
멍청한 녀석. 꽤 재밌는 이야기지.
배신자에게 죽음.
오케이.
형제들이여. 길고 짧은 걸 세봐야 알겠나.
응, 넌 침묵.
해내고 말겠어.
딱히 하고 싶은 게 없는데 일단 진행. 잡아먹어.
배신의 끝을 보여주마.
일단 그냥 공격할까?
아직 갈 때가 아니다.
이야. 휙, 휙. 킬각 끝.
마시는 게 좋을걸.
여기는
아, 얘 좀 애매한데 생각보다 괜찮긴 한데 능력 횟수는 오질나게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과연 저거 써먹을 수 있냐 물어보면 잘 모르겠는데 드로우 나쁘진 않고 이것도 나름 잘 버텨주긴 할 텐데 패가 쓰레기로 차서 문제인데 그냥 들고 갑시다. 단순하게만 생각하면 좋다. 자, 어디로 갈 것이냐? 기절이냐? 이쪽이 낫지. 기절보단 이쪽이 얼마나 낫지. 어디 보자. 일단 댕댕이 좀 찾아보고. 댕댕이 안 나왔고 조졌고 위험했고 일단 필드 깔고.
잡혀버렸네. 내 밑엔 모래가, 내 뒤엔 바람이. 저리 가!
와, 손패가 쓰레기로 다 찼어.
굶주린 도살자다.
모래로 만들어진 건 뭐든 살 수 있다고. 내 밑엔 모래가, 내 뒤엔 바람이.
이거나 먹어라.
하늘에 닿겠어.
이래 나와버리네. 야, 일로 잘 맞춰놨다. 이거나 쳐먹어라. 안녕.
아우, 이거 아주 재밌겠어.
이건 이거 써주고 교환을 좀 노려봅시다. 즐거우십니까? 이득은 많이 받네. 느낌의 유닛 저거 하나밖에 없긴 할 텐데 잡으면 이득이겠지. 댕댕이 강화 레벨업. 손패 좀 미리 털어놓읍시다. 픽.
처절한 구시, 그 이상의 정의는 없다.
니 한번 이거 한번 봐라. 죽인다. 능력이 겁나게 돈다고. 원래리 한번 도는 건가? 능력? 모르겠네. 써.
쏴라. 낭자 감전. 낭자 들고 갑시다. 낭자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다. 상점. 결투, 포효, 능력 쪽은 무장해제 나쁘지 않음. 요거에다 사막결투 챙겨갑시다. 나머지 돈은 쓰고 가는 게 나을까 어쩔까. 제압기 하나 정도 나와주면 좋겠는데. 피해를 사, 모래병사. 이거 괜찮다. 나머지는 그냥 지나갈까. 버티기 용도로 나쁘지 않으니까 얘까진 채용합시다. 진행. 이제 버리기 카드 집어온 이유는 좀 심플해요. 혹시라도 이제 버섯 같은 것 때문에 패 찼을 때 바로바로 좀 버릴 수 있게.
내 칼날이 굶주렸다.
지금 원프가 워낙에 지금 value가 괜찮아서 집었는데 손패가 그 버섯물이 코스트 늘어난 걸로 차는 게 좀 꼴보기 싫어서 집었어요. 진행합시다. 첫 턴에 댕댕이는 안 될 거고.
생존을 위한 것만 취한다.
이거까지 털어버려야겠다. 휙.
제가 처리할게요.
도전은 환영이다.
깡. 손패가 5장 어차피 터졌네. 쉣.
겨울은 익숙하지.
댕댕아 물어?
내 늑대를.
<laughs> 거기 누구요?
댕댕아 물어?
눈과 별의 축복을.
지하 동굴에 이만한 물건은 없다고.
모이기 레벨업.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걸 쓸 수밖에 없지.
소란 좀 피워보실까?
개무시 때리고 명치나 달려.
황금은 파절이라고.
남은 체력 단일.
세주아니님께 충성을.
제발 힐 없어라. 오케이. 생각보다 쉽게 잡았어. 좋았어. 워윅의 보호막을 한번 줄까? 요거도 괜찮긴 한데 지금 사고 날 확률이 너무 높아서 차라리 이쪽으로 갈게요. 차라리 보호막으로 한 번이라도 사고 박는 게 나을 것 같아. 권자 회관 무장 돌려봐. 재단결 반향 방패진. 반향 쓸 수 있을까? 방패진은 좀 애매하고 반향 집어갑시다. 혹시 모르니까. 이제 혹시라도 후반에 공격력이 펌핑이 돼가지고 8 이상이 됐을 경우에 이제 반향 효과를 좀 받을 수도 있어서 좀 후반용이긴 할 텐데 뒷심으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집어갔습니다. 일단 손에 댕댕이 잡혔고, 손패가 조진 느낌이 좀 나는데 일단 공격하. 부담 없이 가. 어차피 계속 공격 가야 돼.
어호! 싸우기 딱 좋은 날이군요.
일단 손펜 터졌고 현장 타는 건 납득해야 된다.
다음 선수는 기적은 발로! 여기 바닥 좀 닦아야겠는데요.
반향 효과까지 받은 건가? 오케이, 댕댕이 잡혀라. 이 정도 이득 겁나게 받지.
배신자의 심장을 꿰뚫어 주마.
얘도 반향 효과 받았네.
모두 모였으니 경기를 시작합니다.
경기를 시작합니다.
오호호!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도와주세요.
니놈을 죽이겠다. 오케이, 좋았어. 칼리스타의 드로우 넣으면 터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쁘진 않아서 일단 채용. 주문상자, 소용돌이, 할퀴기. 할퀴기 지금 좀 세긴 해요. 거의 확정지압기라서. 능력, 방패진 의미 없고, 환영선물 짚고, 낭자, 부족하네 돈 약간. 어떻게 할까? 힐할 생각하고 그냥 진행합시다.
힐할 생각하고 후반 가서 그냥 돈 아껴서 갑시다. 할킥이 지금 좀 센 상황이고 원프무리로 초반 또 빌드업 한다 그러면 그냥 가는 게 맞겠다. 일단 원프 내주고
제가 처리할게요.
저거 잡을 수 있으면 지금 잡는 게 맞고,
저 흉터다!
모든 운명은 순백으로 끝나지.
일단 공격.
누구도 혼자가 아님을.
손패가 웬일로 안 터지지?
집안은 돼. 명성만 얻으면
저놈이 뭐 하나를 더 낼까 안 낼까를 고민을 해야 돼요. 하나 정도는 더 있겠지.
피는 많을수록 좋아.
낼게. 없어? 그것은 매우 의외.
친구들이
이래 나오면 그냥 이거만 쓰고 넘어갈까? 폭파전문가.
뼈로 돌아가리. 엘크의 뼈가 날 부른다.
이러면 쓸만하지. 그냥 하나 툭 던져. 레벨업이다.
싸우러 왔다.
이거 잡아먹어도 되겠는데? 가자.
늑대여 오라! 죽음을 꿰뚫는 눈빛으로.
만약을 위해서 주방이나 좀 부여해 놓읍시다.
불길에 몸을 맡겨라.
킬각.
순식간에 불태워주지.
오케이, 컷. 생각보다 너무 쉽게 왔는데? 워윅이 세긴 한갑다라고 생각도 들고 이번 스테이지가 워윅이랑 좀 맞나 싶기도 하고. 귀신 들린 유물 잘 쓰고 있지? 그냥 집어갑시다.
챔피언 댕댕이 강화. 기원을 받고 진행합시다. 노틸러스 아무 적이나 사망하면 체력이 3회복.
내 이름을 기억하게 될 거다.
노틸러스 서사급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원래는 희귀급인가 해가지고 체력이 1씩만 회복 아니었나? 일단 평소대로 워윅 찾아주고 첫 턴에 낼 카드가 없고 조졌고. 너 왜 나왔니 처음에? 네가 처음에 나오니? 이거라도 쓸까 싶기도 하고. 일단 이거 씁시다. 뭐라도 털 수 있는 거 있으면 털어야 돼. 일단 패스. 얘한테 피해를 좀 줘놓고 싶은데 어떻게 하죠? 너 피해를 좀 넣어놓을까 하는 건 일단 나중으로 고민을 좀 미룹시다. 픽. 이래 나오면 칼리를 내지 말고 이쪽으로 해서 두 번 공격을 갑시다.
훈련대로만 하면 돼.
천하리. 기절이요. 주방은 하나 있다.
넌 내 거다.
역주 하나 텄고. 댕댕이 레벨업! 일단 이거 좀 드셔. 이 정도면 러쉬 달려볼만해. 저놈이 침몰하기 전엔 안 끝날려나 싶기도 하고. 지금 덱 맨 위로 간 거지? 아, 덱 위로 간 거구나 그냥.
처절한 복수, 그 이상의 정의는 없다.
드로우를 해서 좀 빨리 찾아봅시다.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안 보이네? 어디 갔지? 일단 킬각이긴 한데 그냥 끝났네. 이렇게 빨리 끝내려는 생각은 없었는데 말이야. 뭐 이게 겁나 센가 봅니다. 아니면 그냥 이번 판이 좀 잘 풀렸는갑다 하고 있어요. 일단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빅토르 패치 됐으니까 빅토르 한번 해보러 갑시다. 일단 이 영상 여기까지. 녹화 종료 유바인치마 천천. 일단 녹화를 한번 끊어봅시다.